야, 조감독, 그거 어떻게 됐어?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루 종일 하고 앉아있냐? 어? 그래서 불 들어와, 안 들어와?
예, 들어옵니다.
야, 슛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빨리빨리 좀 하자.
네.
대단.
아, 왜 자꾸 수줍게 그래.
밴디츠의 드라마틱이라고 했나?
어, 승은이 목소리 완전 좋지 않냐?
야, 근데 승은이랑 연락하는 줄은 몰랐는데.
내가 승은이한테 얼마나 잘해줬었는데 이렇게 모니터링 해달라고 노래도 보내주고.
그래서 이렇게 모처럼 쉬는 날에 간식 바리바리 싸들고 잘 보이러 가시겠다?
승은이 연습생 때 고생한 거 생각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승은이 진짜 애기 같았었는데. 야, 근데 노래 좋다.
그치? 노래 귀 착 붙지 않냐? 우린 뭐야?
방아쇠를 당겨 빵야 빵야.
야, 컷하고 모니터링 좀 하자.
컷! 컷입니다. 가수분들 잠시 오셔서 이거 모니터링 좀 하실게요.
감독님, 저희 예쁘게 잘 나오나요?
저 아닌데요. 이쪽이 감독님이십니다.
어머, 어머, 죄송해요. 어머.
아니야. 괜찮아. 자주 있는 일이야. 자주 있어, 아주 그냥. 그지, 조감독? 그지? 자, 얘들아, 아우, 힘들지? 고생했어. 우리 저 모니터를 조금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 우리 저기 끝 동작을 조금 더 이렇게 촥 요런 느낌으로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표정을 우리 조금만 더 생기 있게, 그지? 생기 있게. 그리고 저 가운데 이 친구 누구니?
전데요.
누구?
승은이요.
저 승현이. 자, 우리 승현이가 춤선은 이렇게 예뻐. 되게 예쁜데, 근데 표정을 조금 좀 안 될까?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지? 아, 그지? 자, 그럼 그렇게 다시 한번 자, 주도록 합시다.
네.
아, 사장님 도착하셨어요? 네네, 바로 세팅해주시면 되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팅? 뭔가 불안한데.
레디 액션.
네, 여기 멈춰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설마 회사 돈으로 부른 거 아니지?
아이, 걱정 마. 내 돈으로 다 했어.
컷! 컷입니다. 30분간 휴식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승은아, 진짜 오랜만이다.
우와, 오빠, 이거 오빠가 다 준비한 거예요? 대박.
아, 그러니까.
아니, 회사에서 오빠 잠깐 들린다고만 들었지 커피 한잔 생각도 못했어요. 감동이다. 성재 오빠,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거 오늘 내가 다 준비한 건데.
아, 두 분 같이 사업하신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이거구나?
아, 그게 아니고 오늘은 내가 이거 잠깐.
아, 얘들아, 인사하자. 여기는 예전 노래 가르쳐준 현도 오빠, 나랑 같이 연습생했었던 성재 오빠.
인사드리겠습니다. 밴딧
Be Ambitious! 안녕하세요, 밴디트입니다.
아, 이거 커피 한잔 하세요.
오! 야, 여기 승은이 있어. 야, 이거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받았어요. 오빠, 진짜 고마워요. 저 아까 찍다가 좀 긴장되고 그랬는데 덕분에 쉬는 시간 생겨서 와, 다행이다 했다니까요.
아니 뭐.
승은아, 그러니까 이 커피차는 내가.
들어가실게요.
저 이제 들어갈게요.
멀리서 잠깐 봐도 되지?
그럼요.
이따 봐.
우린 뭘 해도 드라마틱해. 좀 더 달콤하게.
컷! 한 번 더. 컷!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처럼 한 번만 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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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컷!
컷입니다. 조명팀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야, 여러 번째 테이크냐?
네.
될 때까지 가는 거야.
자, 레디 액션.
승은이 괜찮을까? 야, 우리 가볼까?
아, 괜히 나서지 마. 아, 아까 보니까 일어나긴 했던데.
귀는 어때? 빨개진 것 같아?
야, 빨갛다 못해 피까지 난다.
감히 귀신 주제에 우리 승은이를 괴롭혀? 야, 현도야, 우리가 여기 왜 오게 된 걸까?
왜긴, 네가 부르니까 왔지.
이건 우연이 아니라 운명인 거야. 너 그 김전일 봤냐?
김정일?
<laughs> 소년탐정 김전일. 범인은 이 안에 있다. 야, 걔가 어디 가면은 꼭 살인사건 터지잖아. 이게 하도 계속 반복되니까 나는 나중에 그걸 김전일 경지라고 불렀거든.
그래서 그 경지에 이른 사람들은 그런 일들이 알아서 따라다닌다?
뭐 내가 어디 가면 여자들 꼬이듯이.
괜히 그런 건 갖다 붙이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 고스트브로스 역시 그 경지에 오른 거지. 가자, 귀신 잡으러.
뭐? 귀신?
어. 아까 괜히 소름 끼치고 그랬는데 일단 넘겼거든? 근데 마지막 동작 끝나고 컷 하니까 갑자기 온몸에 힘이 팍. 내가 그런 적이 없잖아.
에이, 설마. 우린 아무것도 못 봤는데?
근데 승은이도 제대로 본 건 아니라고 하니까.
맞아, 맞아. 나도 이 세트장 소문 들은 적 있어.
무슨 소문? 아이, 뭔데 뭔데.
나도 듣긴 했어. 가끔 귀신이 나타난다고. 데뷔 직전에 탈락한 아이돌이 일부러 여기서.
아, 웬일이야.
자자, 승은아, 일단 무리하지 말고 좀 쉬어. 오늘 무조건 다 찍어야 된다잖아.
어휴, 너 이 얘기 듣고 이제 무서워서 찍겠어?
아, 진짜. 감독님만 오케이 빨리 내면 어떻게 끝날 것도 같은데.
아, 몰라. 아유, 뭐 애 하나 쓰러지고 샹들리에 떨어지고 난리도 아니다. 뭐 다친 사람은 없고 뭐 좀 이따 다시 다 찍겠다고 하는데 그럴 수 있냐? 어? 오늘 무조건 다 찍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왜 여기만 오면 이러냐? 어? 아니 그 아까 쓰러진 걔는 오늘 불안불안하더라고. 뭐 이름? 이름을 내가 어떻게 알아? 아무튼 꼭 별것도 아닌 것들이 꼭 유난을 그냥 떠. 누구세요?
저는 승은이 팬인데요.
승은이? 야, 내가 이따 전화할게. 끊어. 뭐 그래서요?
지금 드시고 계시는 그 커피, 그거 승은이 덕분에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열혈 팬이 있는 멤버인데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시면 되시겠습니까? 안 되시겠습니까?
아, 뭐야 당신? 뭐 커피숍 사장이야?
<laughs>
알바야? 아니 뭐 얘 가족이 보내서 왔어?
제가 제 돈으로 직접 들여서 한 거거든요.
하, 그렇구나. 그 뭐 알겠어. 알겠으니까 그 이제 커피를 다 팔았으면은 이제 빨리 가. 가!
<laughs>
참 바빠 죽겠는데 별것들이 진짜.
별거? 아니 아까도 그러더니 별거?
감독님, 그 촬영 준비 다 끝났다고 얼른 들어오시랍니다. 그 메인 세트장 말고 옆에 서브 세트장으로요.
그 바쁘다. 어? 적당히 좀 하자. 지나가자 좀.
아, 지가 감독이면 다야. 확 그냥 씨.
야, 화풀이는 이따 하고 그 사건부터 해결하자. 어? 세트장 파악하려면 지금밖에 시간 없어. 그 승은이 빼고 다른 멤버들은 개인 촬영 들어갔거든? 내가 얼른 촬영할 테니까 너는 그 대기실 가서 뭐라도 좀 확인해봐. 알겠지?
아이돌 귀신. 그럴 줄 알았어. 승은아, 걱정하지 마. 여긴 내가 해결해줄게.
고스트 브로스?
맘 편히 촬영해. 아, 또 뭐 필요한 거 없어?
오케이?
어?
감독님 오케이. 시원한 오케이요.
오케이.
여기서 하면 되겠네.
현도야,
아, 깜짝이야.
이번엔 내가 들어갈게.
어? 너가?
내가 간다. 귀신 보러.
너 귀신 직접 보는 거 싫어하잖아.
너처럼 얘기 들어주다간 안 될 것 같아. 바로 그냥 목을 내가 탁! 손을 탁! 보내버리게.
너 저번에 귀신 직접 봤다고 막 토하고 그 바지.
<laughs> 무슨 소리야.
아, 됐고 그냥 하던 대로 하자. 나 모니터링 자신 없어.
현도야, 승은이 괴롭힌 귀신 직접 해결하고 싶어. 아이돌 귀신이고 뭐고 얼른 보내버릴라니까. 빨리 나와라.
일단 음악부터 틀어볼까? 금방 반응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떻게 트는 거야?
혹시 맞구나? 성재, 진성재.
내가 귀신들 사이에서 유명한가? 현도는 얼굴 팔렸어도 난 아닌데.
죽기 전부터 알고는 있었지?
나를? 어떻게? 너가 아이돌 괴롭힌다는 그 아이돌 귀신이야? 아무리 질투나도 정도가 있지. 큰 사고 날 뻔했다. 감히 우리 승은이를 괴롭혀.
뭐야? 반갑게 아는 척 해줬더니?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야, 어디야? 그 샹들리엔가 뭔가 얼마나 걸려?
예, 감독님, 저 일단 급하게 찾고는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걸리냐고.
근데 저희 견주 없으시다면서 어떻게 하실 건지.
아니, 오늘 다 안 찍으려고? 아니, 진행비를 줬으면 좀 알아서 <laughs> 좀 진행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찍고 바로 넘어갈 테니까 똑바로 달아나라. 어? 야, 야! 뭐 하냐, 거기서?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잠깐 이것 좀 풀고 말로 할까 우리?
어?
그러니까 말하고 있는데 귀신 무서운 줄 모르고 뛰어든 사람이 누구더라?
너가 무슨 걸그룹에서 탈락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도 그 소문 들었냐? 하여튼
곱게 저승가지 아이돌 하기가 쉬운 줄 알아?
아이돌 어렵지. 너도 연습생에서 끝났잖아. 나 너 죽기 전부터 알았다니까? 슈스케 광탈 진성재.
아이씨, 진짜 잠깐 나왔는데.
그니까 어디서 이런 되도 않는 칼 들고 다니지 마라.
그래, 알겠으니까 일단 이거 좀 풀어주면 안 될까? 그래도 알아봐주니 고맙네. 나 좀 일으켜줄래? 현도야, 잡았다. 올라와서 보내버려!
아, 귀신 꼬드겨서 저승 보는 애들이 있다더니 너였어? 야, 난 아직 못 가거든?
현도야, 교체 투입!
얼씨구? 명함도 있네? 고스트브로스.
참 우리 현도가 고생이 많았구나.
그러니까 각자 잘하는 거 하자. 어? 우리 모토가 뭐다?
사연 없는 귀신 없다.
귀신은 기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많다.
그래서 우리는?
들어주고 올려보낸다.
그럼 간다.
넌 또 누구야?
혹시 나는 모르나?
브로스니까 다른 한 명이구나? 너가 대신 맞으러 왔냐?
아, 아니, 아까 일은 내가 대신 사과할게. 걔가 성격이 좀 급해. 나는 그런 스타일 아니다. 그러니까 성재는 한 번에 알아보던데 나는?
모르겠는데?
아, 그래도 너무하네. 야, 나도 TV에 나왔었는데.
아, 그래?
<clears throat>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 넌 어디 있니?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그 너목보에 출연했었는데.
와, 난 힙합 아니면 관심 없어서.
자, 공감대 작전 실패. 단도직 갑니다.
시간 없으니까 본론부터 얘기할게. 한번 봐봐.
웬 거울?
아, 이름은 안 물어봤네.
유정, 최유정.
그래, 유정아. 데뷔 못해서 서러운 거 알아. 아, 그래도 거울 한번 봐봐. 난 너처럼 이렇게 멀쩡하고 예쁜 귀신은 진짜 처음이야. 너 자신을 사랑할 필요가 있어. 아, 너가 있어야 할 자리는 여기가 아니라.
우린 뭘 해도 드라마틱해.
아니, 그 아이돌 귀신 아니었어?
아, 뭐래. 내가 아이돌처럼 보여? 난 데뷔 못해서 뭐 한 품고 죽고 뭐 그런 건 아니고. 야, 잠깐만. 너 여기서 딱 기다려. 5분이면 되니까.
아, 시간 없는데.
난 아이돌이 아니고 세트장에서 사고로 죽은 막내 스텝이었거든.
미술팀이었구나. 근데 왜 혼자 하고 있었어?
그날도 뭐 그랬지. 48시간 연속 촬영하고도 안 끝난 거야. 2시간 자고 다시 나오라는데 말이 돼? 암튼 다들 잠깐 눈 붙이러 갔고 갔다 오면 끝날 것 같아서 혼자 남아서 하고 있었거든. 정신 차려보니까 이 상태지 뭐.
근데 왜 아이돌 귀신이라 소문난 거야?
사건 이후로 안 그래도 예약 빠지는데 나까지 나타나니까. 여기 사장이 직접 소문낸 거야? 여기서 뮤비 찍다 귀신 보면 대박 난다고.
사장 입장에선 나름 머리 썼네.
아, 저기 유정씨. 뭐 좀 물읍시다.
아니 뭔데 아이템까지 쓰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 아이돌 귀신도 아닌데 왜 우리 승은이 괴롭히냐고.
하, 얘 갑자기 사라지더니 어디서 이러는 거야? 그거 좋아. 괴롭히긴 누가 괴롭히냐고.
아니 그럼 뭐냐고.
야, 진성재, 너 진짜 진상이다. 기껏 도와줬더니 뭐? 괴롭혀?
어? 도와줘?
너 지금 당장 와서.
잠깐만. 야, 성재야. 내가 봤을 땐 그 유정이가 승은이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도와준 것 같은데.
그 사고도 아무도 예상 못했잖아. 내가 나서야지 어쩌겠어. 승은이는 멘탈이 강해서 그런 것뿐이고 걘 털고 일어날 애거든. 나 나름 책임감 있는 귀신이야. 나처럼 죽는 일은 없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촬영장에서 사고 날 일 나 이후로도 너무 많아. 내가 오늘만 해도 2명 살렸다? 스태프들 보면 괜히 마음이 짠해. 그리고 여기 사장이 어찌나 제작비를 삥땅 치는지. 저것도 돈 안 쓰려고 고집 부리다 저런 거 아니야. 내가 불안해서 이승을 뜰 수가 없어요.
그럼 내가 그 사장 정신 차리게 할 테니까 저승 가서 편히 쉴래? 귀신살이 피곤하잖아.
오감독? 그 인간은 무슨 수로 정신 차리게 할 건데?
오 감독이 누군데?
몰랐어? 오늘 뮤비 찍은 감독. 이름이 오윤택인가? 아무튼 오 감독 그 인간이 여기 세트장 사장이야.
아, 진짜?
맨날 스태프들 돈 안 주고 삥땅 쳐서 별명이 오삥땅인데 차랑 시계는 계속 바뀌더라고.
유정씨 잠깐만. 하나만 더 물읍시다. 아까 그 나한테 썼던 손가락 딱! 그걸 어디까지 가능해?
잠깐은 너 같은 인간들을 내 맘대로 조종할 순 있지.
오케이, 좋아 좋아. 유정씨, 이따 잠깐만 도와줘. 현도야, 준비됐냐?
뭘 도와주고 뭘 준비해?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인간이 삥땅 치는 인간들이거든.
메인 세트 복구 완료됐습니다. 마지막 군무 촬영 들어가실게요.
아, 네. 야, 승은아, 너 괜찮아?
괜찮아. 야, 화이팅 하자. 화이팅!
승은아, 진짜 수고했다. 오늘 멋있었어.
오빠들 오늘 진짜 고마워요.
아, 귀신 나왔다니까 대박 날 거야. 조심히 가.
조심히 가.
고생했어요.
진짜 고생했어.
저는 준비됐습니다.
네?
나는 아까부터 이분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란 걸 알고 있었지. 가실까요?
오윤택. 아니, 오삥땅 감독님. 작품 보니 별것도 없더만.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그렇게 별거 별거 그래서 되겠습니까? 예?
자, 이제부터 당신 모토는 뭐다? 첫째,
삥땅 치지 않습니다.
둘째,
스태프들 잘해줍니다.
마지막 셋째.
빨리빨리 오케이 합니다.
그것만 잘하시면 별거 아니라는 감독 소리는 안 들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우리보단 이분이 더 할 말 많으실 것 같으니까 먼저 갑니다.
아, 여 감독이. 감독님, 감독님 하니까네, 어? 스태프들 돈 삥땅 쳐도 되는 줄 아는갑지. 어? 니 차 또 바꿨더라. 뭐고 그거 뭐 벤스? 내가 팔아치웠다. 스태프들이 하도 돈 달라고 난리 치니까 뭐 별 수 있나? 안 그래도 이 뒤치다꺼리 하는 거 오늘이 마지막이다. 그래도 퇴직금은 챙기면 안 되겠나? 푼다잉. 뭐고 이거 와이 안 풀리네 이거. 어? 뭔데 이거 본드 발라놨나?
오감독 그 인간 이번엔 정신 차렸겠지? 하, 그래도 이 바닥 점점 좋아지고 있어. 올라가도 되겠다 싶을 때 부를 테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만난 귀신 중에 저승 안 올려보낸 거 네가 처음이다.
왜? 손바닥이 근질근질하셔? 실적 올릴 수 있는 확실한데 알려줄까?
어딘데? 혹시 다른 세트장?
아니, 극장. 그 구촌에 있는 극장 괴담 들어봤지?
여기도 소문만 요란한 거 아니야 이거?
글쎄, 뭐 봐야 알겠지?
너 여기 자주 왔었잖아. 귀 빨개진 적 있어?
아니, 뭐 딱히.
와, 저게 다 귀신이야? 이면도 망했구만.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